레드 에프에스 초반 전개 상황으로 우측에 여섯 명 몰려서 승종이가 반대 전환 중. 태수형이랑 승종이 공간 움직임. 진비는 미리 받으러 내려와주는 것 좋음. 태수형 미리 뒷공간 싸움에서 공간이 넓고 진비도 미리 내려와서 맨투와 거리가 넓음.
예빌이 어디야? 분리야 그냥? 분리 다른 분리 다른
진비 상대가 전개하기 전에 우리 팀 뒷공간 파악하는 습관 필요.
밴드 올라온 게 맨날 바뀌는 거 아니야?
파악 안에서 쉽게 거리 이격되는 모습. 뒤늦게 전력으로 따라가면서 다리의 피로감이 쉽게 높아짐. 속도 붙이다가 급정지도 많이 해서 다리 피로감 더 높음. 주고 들어가는 모션에 다리 털려서 반응 잘 못하는 모습. 상대가 그냥 뛰었다면 구십구 퍼센트 뚫렸을 거라고 생각됨. 경기 초반인데 벌써 다리 털려서 몸 돌리기 싫어하는 게 보임. 지금 몸 방향이 화살표 방향을 보고 있고 상대는 등 뒤에서 가지고 놀기 좋음. 빡 한 발만 중앙으로 빨리 가서 몸 방향 돌려놓으면 상대는 시야에서 벗어나기 위해 굉장히 많이 뛰어야 함. 상대가 무리해서 뒷 공간까지 막 달린다면 한두 발만 내려도 각이 커서 상대 체력 빼기 좋음. 반대로 더 깊숙하게 달리려 한다면 다시 몸을 돌리기만 해도 시야 확보가 됨. 결론적으로 난 적게 뛰면서 상대에게는 더 많은 활동량을 요구할 수 있는데 진비는 오히려 반대로 행동함.
어?
두잇 에프에스랑 해봤어요?
아니, 안 해봤어.
언제 한번 하세요?
한번 해야지.
완전 컷! 두잇 오 나이스!
그러니까 지훈이
내 몸 방향으로 예시 들어볼게. 상대가 시야에서 벗어나려면 한참을 돌아야겠죠. 한 발 미리 안쪽 쳐놔서 더 크게 돌게끔 유도. 손해보는 것 같으니 중앙에서 한번 받아주는 상대. 돌면 바로 앞에 있게끔 바짝 가주지만 중심은 뒤로 물을 수 있게 멈춰주기. 패스 주자마자 앞발 차주면서 양발 스텝으로 시야 유지해주기. 패스 반대 전환되면 또 몸 돌려줘서 시야 유지. 시야 유지.
상대는 한 명 없는 느낌일 거라서 점점 압박 쌓이게 됨.
주인?
네, 그 성, 내 성, 그 에프에스 말고
아, 그냥 성인반? 아.
볼 뒤에서 돌릴 때 미리 벌려주는 움직임 좋았는데
졌다고? 성인반이랑?
더 라인 끝까지 공간을 먹어놓아야지 왜 항상 여기에서 속도를 죽여놓는 거야? 진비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 보면 라인 끝까지 공간 먹어놓는데 항상 혼자만 각을 죽여놓음.
아, 그 회사분들 그거야 완전.
아, 완전 못해?
이렇게 각을 죽여놓으니까 승종이한테 왼쪽을 쓸 수 있다는 선택지가 없어짐. 이런 모습이 자주 보이다 보니 차라리 반대로 사라져서 우리 팀이 밀고 들어오는 게 더 좋은 그림이 나옴.
다 처음 하시는 분들.
승종이가 패스하고 공간 먹으려니 이제서야 다시 나오는 모습. 차라리 승종이를 출발시켜서 중앙에서 잡던지 본인이 빠르게 반대로 사라지면서 로테 돌게 해주던지 계속해서 팀원들이 움직여서 공간 먹을 때까지 어정쩡하게 공간만 차지하는 중. 거기에서 몸싸움 이겨서 리턴해봤자 어차피 받는 위치 중앙선이라 의미 없음.
겨우겨우 그냥 어거지로 그냥
그렇게 시간 끌다가 이제서야 빠져주는 모습. 시간이 끌린 만큼 우리는 더 라인을 낮춰서 공간을 내느라 템포 늦춰짐.
팔로 그냥 하는 거.
또 반대편 가서 애매한 공간 먹는 모습.
아, 그냥 그거였으니까.
공간은 안 내면서 이상한 콜만 하는 모습.
터치가 안 돼. 터치도 안 되고.
공간 안 내서 계속 압박당하는데 또 가운데 등지기. 다시 한 턴 물러주면서 반대 나오는 거 기다리는 모습.
아니 그러니까
반대 나와!
저분들이랑은 되게 좋아. 성인반도 일반인들도.
경기 중엔 본인이 얼마나 답답하게 했는지 몰랐을 거예요.
잘하잖아요.
아, 모른다, 아이?
이번엔 전부 사이드 끝에서 공간 벌리고 시작. 수비가 안 보는 뒷공간에서 튀어나와서 받아주는 승종. 이렇게 갑자기 나와주면서 받으면 수비들도 당황하고 맨투가 서로 스위칭되면서 위에서 풀기 편하죠. 공간이 넓으니 편하게 아이솔 시도하는 태수형. 원종이 빠져주는 모습에 상대는 더블 시도합니다. 이럴 때 반대는 구경하는 게 아니라 높은 위치에서 패스 받아줄 준비해야죠. 태수형이 패스 후 공간 내는 움직임에 양쪽 공간이 다 열릴 거예요. 철이 형님께도 제가 너무 수비적인 모습이라고 한 장면이 이거랑 똑같습니다.
만약 경합하면 안쪽으로 확 내려줘서 패스 받고 압박에서 벗어날 생각해야 하는데 어정쩡하게 내리는 모습. 안쪽으로 내려서 패스 받고 세 가지 패스길 중 선택. 여기서 태수형도 그냥 진비 주고 공간 띄워주는 게 좋아요. 이 대 일인데 승종이 안 온 거 아깝네요.
괜찮아, 빨리 가봐. 대우 형이랑.
다음 쿼터에
난 레경호 근데 몇 번 한 적 있어. 옛날에 호성동에서 한 번 하고.
진비 스크린 모션까지는 아직 인지 못하는 모습.
맞아.
에이, 어, 맞아, 맞아. 어, 집에 아빠 굿.
태수형 뒤에 있는데 맨투 찾을 생각 없고
형들 몇 번 차요?
미리 확인 안 하니까 어리버리.
아니, 네, 제가 회사에서 일하는 회사에서 내가 형 내가 드립 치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딱 이제 그 인터넷 딱 로그인 하잖아요. 형거 유튜브 제일 진짜 오른쪽 오른쪽 아래.
아, 애들이 다 그 소리 하더라.
어, 바로 떠요 진짜.
하스전 민우 피드백에서 말한 양발 스텝 안 하니까 중심이 확 쏠리고
그러니까 애들이 다
맨날 디디 이유 맨날
또 공에 몸 확 쏠리고
애들이 맨날 다 일 번에 푼대.
결국 자기 맨투 놓치는 모습 자주 포착됨.
아, 계속 올라와.
태수형이 잘 빼내서 다행이지 상대가 톡 차서 패스 연결됐으면 진비 맨투가 골 넣는 그림.
내가 내가 그거 보자마자 맨날 댓글 다는 거예요.
진비보다 공간 열린 사람이 둘이나 있는데 욕심만 그득하구나.
뭐야 뭐야.
엔젤도 한 발 더 나와서 받으면 바로 이 대 이 역습인데 서 있는 모습.
맨날 이게 밖에 안 해.
뭐야 영석아.
난, 난 알림이 뜨니까 딱 보면
태수형 코너 때 빨리 접근 가는 건 상대 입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공간 내면서 요처럼 할 필요가 있어요, 푸바오님. 우리 팀 코너킥인데 이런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할 이유가 없어요.
개못한 애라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한 필요하신 분 같네요.
아, 맞아 맞아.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 팀 코너킥인데 여기서부터 압박당하면서 풀어야 한.
그분은 좀 발전하셔야겠는데. 나이스 찬.
태수형이 개인 능력으로 공간을 냈는데 다시 공간을 죽이고.
길은 있으나 수비들이 다 패스길 자르려 하기 때문에 받으려면 한두 발 더 와야 함. 경호 맨투가 패스길 자르려고 빨렸고 경호가 어그로 잘 끌어주면서 진비 공간 확보해줌. 경호가 공간 창출을 이렇게 잘했는데 미리 공간 인지가 안되니 수비 쪽으로 터치하며 템포 죽이고. 이전 피드백 영상에서도 그렇게 설명했는데 밟기에 대한 이해 부족. 밟을 필요도 없었고 밟더라도 최소한 이 정도 각으로 밟아야 함. 그럼 어떤 구조로 진행이 되었어야 적절했을지 생각해보면 미리 몸을 돌리고 상황 인지 후 주고 가던지 내가 도는 걸 기다리며 패스길 보던지.
아니지. 아, 미안, 미안. 이렇게 생각 없이 할까?
패스 주고 스크린 가는 홍재. 저기 안 흘러 나오게 막아주고. 정석은 내가 더 뒤쪽에서 막는 각이다 보니 경호가 스위칭하고 홍재 따라갔어야 함. 상대가 어려워서 뺐을 때 두 명 봐주고 내가 보던 두 명을 뒤에서 다 채가면 맨투 빵꾸남. 피보 패스길도 못 막아줄 거면서 앞에 맨투 뺏어갈 거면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됨. 쉽게 뚫려서 급하게 뒤 생각 안하고 백업 가기 시작하고
아, 예찬 나이스. 아, 이거 나오면 어떡해, 쪼그리에서.
내가 둘 맡아줄 때 맨투 어그러진 경우 진비는 빨리 맨투 정해서 따라갔어야 함. 패스 빠지는 순간까지 진비 맨투 파악 안 됐고 됐다면 튀어나가서 막았어야지. 나보다 뒤에서 나오면서 느릿느릿 나가니까 맨투 어그러지고. 경호 입장에선 나가는 사람보다 들어오는 사람이 위협적이라 왼쪽 선택한 듯. 왼쪽 선택은 좋으나 깊게 나와서 막기보다 기다리면서 콜로 팀원들 맨투 찾게 하는 게 좋음.
아, 예찬 나이스. 아, 이거 나오면 어떡해, 쪼그리에서.
대회 때 필요한 템포 빠른 공격 전개 예시. 나는 중앙으로 수비 떨구며 밀고 들어오고 경호가 패스 주고 공간으로 사라지면서 프리한 상황. 태수 형이 미리 공간 찢어놓고 뒷공간 싸움까지 해줘서 더 편함.
아직 공간이 넓기 때문에 뒤로 빼서 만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잡아놓고 윗라인 유지해줍니다. 태수 형이 중앙선 아래로 내리는 게 아니라 중앙선까지는 붙어서 적팀이 압박감 느끼게 해주고 반대 패스 준비해주면 좋아요. 태수 형이 안 움직여서 제가 직접 주면서 라인 유지. 파포 들어올 줄 몰랐네요.
야, 그거 파포 가야지 임마.
아, 좀 조용히 해봐.
위에서 콜하는데 간격도 안 좁히고 압박 준비 안 하는 거 진비 혼자.
아! 나와.
패스 들어가는 곳을 왜 이렇게 길게 보는지 본인 맨투 계속 놓치는 모습.
잠깐 남들 다 하잖아.
나이스. 예찬 한번 가.
예찬 그냥 가. 오케이.
결국 수비보다 뒤처져서 패스 잘 들어가면 그냥 공짜. 이렇게 된 이유가 결국엔 처음에 위에서 한다고 누르라는데 준비도 안 하고 본인 맨투의 시선 계속 놓치고 이런 사소한 것들이 스노우볼이 되는 거.
일 대일이야. 지금 일 대일. 아. 나이스 예찬.
킥인 때도 적이 답답하게 느끼게 하기.
없으면 키퍼.
사 초, 사 초.
여기에서 멈춰버리는 순간 수비 간격 좁아지면서 지공이 듬. 위협적이려면 최소한 십, 파포, 리턴 여러가지를 최대한 높은 위치에서 할 수 있게 해야지.
아, 가야지.
이거 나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아, 나이스 예찬.
공간 좀 보면서 가. 공 봐도 너한테 패스 안 와? 상대 입속으로 들어가주면서 본인은 뛰고 적은 안 뛰게 해주는 배려있는 마음.
가운데 말고.
결국 공간 내려고 우리 팀이 개빡세게 뛰는데 또 상황 인지 못하고 공간 먹으러 뒤늦게 가고.
야, 이거 나오면 안 돼.
지금 바로 줘야지. 이렇게 끌고 주는 이유는
여기 오는 걸 무조건 선수비 후 역습인데.
태수 형이 공간 내줘서 안쪽 쳐서 패스 주고 수비 끌고 가려는데 여기 서서 또 공간 먹는 모습. F 감성으로 패스했지만 역시는 역시였다.
아, 경호야, 걸을 거면 나와. 여긴 걸으면 안 돼. 걸으면 나와야 돼. 와, 예찬 good 수비. 좋아, 좋아.
방금 원래 제 이론상으로는 패스 넣으면 안 되지만 한 번씩 넣어줘요. 넣었을 때 이 사람이 뭐 할 수 있길래 받으려 하지 싶어서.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보고 제 이론이 맞았다고 한 번 더 증명하고 갑니다. 진비야 공간 내렴. 그냥 여기서 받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공간만 좁히고 돌아. top blade도 아니고. 뒷공간 싸움하다가 상대가 안 보면 나오면 된다고 했는데 보지도 않는데 왜 자꾸 상대 입속으로 들어가. 공간 사이드라인 끝까지 내 애매하게 나오는 습관 안 버리면 발전하기 어렵다. 경호가 핀타로 다시 공간 먹으면 넌 상대 시야 바뀐 라인을 타야지 왜 시야 안으로 상대 입속으로 계속 들어가.
나이스.
공 나갔으면 바로 시야 밖으로 나가 계속 시야 안에 머무르는 중. 거기서 몸싸움을 왜 하냐 휴 갑갑하구만.
이거 이거 반대로 반대로. 야, 지금 천천히 천천히 간다.
여기에서 바깥을 왜 감싸? 사이드로 밀어내야지.
간다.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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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지현.
경호랑 둘이 가운데 있으면 내가 어떻게 주냐 너네. 그냥 아이돌 치게 놔두던가. 네.
피보 패스길 체크 안함.
나이스 마무리. 어, 예찬 good. 좋아, 예찬.
갑갑해서 바로 올리라고 콜하고.
형 올려. 형 안 쳐.
안쪽만, 안쪽만 무조건.
더 쭉쭉 올려야지 민기적 민기적.
안쪽 무조건 안쪽 무조건 안쪽.
곡선을 그리면서 백 스텝 밟는 게 아니라 직선적으로 탁 한 발만 빼면서 밟는 거야.
나이스. 아, 좋았는데.
올려 올려.
내려야 돼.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지현아 움직여.
가운데 가운데.
피보 패스길 체크 안함.
사이드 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천천히 올려 천천히. 지현이 내려줘.
가운데.
안 다치게.
할 고구마 일 단 오 개 추가요. 매 맨투 스크린 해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 맨투 스크린하는 건 처음 봤네.
아, 제발 하지 마 스크린 좀. 야, 공간 가.
잘했어 잘했어. 다음 거 해봐 다음 거 해봐.
좋아 좋아. 태워드려 태워드려 태워드려. 아 땡겼다 땡겼다 볼봐.
승호야 뒤에 한 발. 안쪽만.
상대 수비는 따라오지도 않는데 가운데서 멀뚱히 있다가 패스하고 빠질 거면 왜 템포 죽인 거야?
시간.
가라 가라.
됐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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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잘했어. 가운데 채워.
나이스. 가자.
수비해줘 이러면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하나만 더. 승호야.
나 안에 있어.
승호야 지금.
더블해 더블해.
안 되면.
나와 나와. 아 나야 나야 나와. 뒤로 안 밀려.
괜찮아 수비하고 수비하고 수비하고. 야 땡겨 땡겨 땡겨.
다시 리턴 받을
뒤에 내 거야 뒤에 내 거야 뒤에 내 거야. 야 이 대 일이야 했잖아. 그냥 내려봐. 뒤에 볼 가 이제. 그만 물러.
라인 끝까지 공간 내니까 수비들도 못 덤비고 그냥 우리 팀 중앙에서 전개 시작.
올라.
라인 기껏 쏠렸는데 안 내리게 발밑 패스가 좋아요.
아 이거 따라가야지.
아래 가운데 쳐. 다시 받아.
오 nice nice nice. 기훈아 얘기해줘야 돼.
승조 승조. 아 힘들다 씨. 여기 하나만. 어, 여기 가자. 기훈아! 기훈아! 아, 쏘리 쏘리.
서, 서, 서. 더블로 가야 돼. 너무, 야, 얘기 좀 해봐.
확실히.
안 다치게. 봐봐, 됐어. 해봐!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제껴!
요.
아, 지미 good!
파이팅! 아프 아프. 나 정까지. 시간이 언제까지 뺄 거야? 시간 있어. 나가.
그냥 내려! 그냥 내려.
아, 천천히 천천히. 원터치 발 안 해도 돼요. 천천히.
아무 이거 하나 봐줘.
따라가 따라가. 나안돼 나안돼. 아, 나이스. 아, good job, good job. Nice, nice.
앞에 앞에 앞에.
천천히 해. Good, 됐어, 됐어, 됐어.
유튜브 올 때 한 시간 맞거든.
뒤에 거에, 뒤에 거에.
지한이가 출.
다음 거에.
지한이가 출.
십 분 최적화라.
다시 쓰리 원. 다시 쓰리 원.
하영 내려줘.
안으로 밀어. 안으로 밀어.
조심. 나 왼쪽.
아이. 또 와야 돼. 또 와야 돼.
아니야. 아이고. 다시 다시.
가지고 있어, 안 나오잖아.
따라가야 돼.
뒤에 뒤에 뒤에.
더 내려.
더 올리자.
강국이도 더.
아니야, 올려. 올려. 야, 지금 나올 타이밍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왜 따라가?
나이스 태수. 파 먹어, 파. 뒤 파 먹어. 더, 더 파. 그, 팔아가.
내려.
팔아가.
그렇지.
이러면 보자 보자 보자.
뒤야, 뒤야, 뒤야.
이랬어. 너무 빨리.
같이 해야 돼. 뒤
핵.
아! 나와야 돼 이제.
아, 나오면 되는데.
아, 미안. 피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돌려 돌려 안 나오잖아.
종이 형.
밀어, 밀어. 천천히. 아직 연락이 안 와. 찾아.
네,
야, 밀어. 밀어. 나이스.